바비큐는 단순한 요리가 아닙니다. 뜨거운 불과 자욱한 연기, 그리고 오랜 기다림이 빚어낸 육즙 가득한 맛의 서사시입니다. 나무 타는 냄새가 코끝을 스치면 이미 우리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거대한 고깃덩어리가 훈연기 속에서 몇 시간 동안, 때로는 밤새도록 인내의 시간을 보낸 결과는 경이롭습니다. 겉은 마치 오래된 가죽처럼 짙은 검붉은색 bark bark로 뒤덮여 있지만 이는 맛의 깊이를 예고하는 아름다운 증표입니다. 나이프가 고기에 닿는 순간 겉의 바삭함과 동시에 속살의 놀라운 부드러움에 감탄하게 됩니다. 마치 뜨거운 버터처럼 스르르 잘려나가는 고기는 뼈에서 스스로 떨어져 나갈 듯 연약한 경지에 이릅니다. 단면을 보면 선명한 smoke ring smoke ring이 고기의 가장자리를 따라 핑크빛으로 아름답게 박혀있어 오랜 훈연의 증거를 보여줍니다. 첫 한 입은 그야말로 황홀경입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깊고 진한 훈연향은 마치 숲속 캠프파이어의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듯합니다. 여기에 고기 본연의 농축된 육즙이 터져나오며 촉촉함을 넘어선 녹아내리는 듯한 부드러움이 혀를 완전히 사로잡습니다. 적절하게 배어든 짭짤함과 고소함, 그리고 지방이 주는 풍부함이 어우러져 혀끝에서 끊임없이 춤을 춥니다. 때로는 달콤하거나 매콤한 바비큐 소스가 더해져 맛의 복합성을 더하지만 진정한 바비큐는 고기 자체의 맛과 불, 연기가 만들어낸 마법에 있습니다. 바비큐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을 넘어 인내와 기술, 그리고 자연의 조화가 만들어낸 원초적이면서도 웅장한 미식 경험을 선사합니다. 그것은 곧 미국의 소울이자 함께 나누는 즐거움의 상징입니다.